안녕하세요. 슈퍼마켓맨 김형석 셰프입니다. 벌써 일곱 번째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은 어떤 분이 나오셔서 어떤 음식을 의뢰해 주실지 저도 무척 궁금하네요. 의뢰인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십니까. 등치가 엄청 좋으시네요.
아, <laughs> 제가 오늘 의뢰드리고 싶은 요리는 파스타입니다. 저는 여기 사실 와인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그냥 파스타가 나오는 거예요? 생각을 하, 하고 싶...
벌써 일곱 번째니까.
<laughs>
사실 여기 와서 자주 먹거든요, 파스타.
아, 그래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 조카도 좋아해서 제가 주변에 파스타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데리고 한 번씩 와서 먹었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파스타 종류 중에서 뭐 종류가 많은데 뭐 오일이 많이 들어간 것도 있고 토마토가 많이 들어간 것도 있는데,
저는 토마토 베이스로 해서 고기가 많이 들어간 뭐 볼로네제나,
고기 등치가 좋으셔가지고 일단 파스타?
네, 파스타.
고기 많이 들어간 파스타?
고기 많이 들어간 파스타.
아, 그럼 바로 장을 보러 가실까요? 그럴까요? 네. 보통 이제 토마토 소스에다가 고기를 넣는 소스가 이탈리아어로 라구 소스라고 해요.
아, 라구.
라구, 라구가 이제 고기라는 뜻인데 토마토 소스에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고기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라구 파스타를 할 때는 고기를 구워서 맨 위에다 올려요.
아, 토핑처럼.
네, 토핑처럼 두툼하게 앞뒤 시어링 완벽하게 해가지고 올려주면 되게 맛있거든요.
음. 아,
이제 고기 코너 왔는데 한우 암소 설도 볶음용이 있고 다짐육이 있거든요. 저는 다짐육을 살 것 같아요. 가격이 이게 두 배네요.
그러게요.
만 이천구백 원짜리 요거 하나 살게요. 몇 그램이죠?
백십팔 그램으로 돼 있어요.
백십팔 그램.
네.
백십팔 그램 요거 하나 그냥 구워서 올려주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요거 다짐육을 샀으니까 토마토 소스를 사러 가시죠. 토마토 소스 코너에 왔는데 일단 토마토 소스를 사러 왔다 하면 색깔을 먼저 봐요.
네. 아,
조금 더 빨간 느낌이 더 많이 나는, 네, 진한 컬러.
아, 좀 진한 컬러.
이탈리아 토마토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토마토랑 다르게 조금 색깔이 진하잖아요. 응축되어 있는 맛이 좀 많이 나다 보니까, 그래서 토마토 소스를 끓일 때도 우리나라 토마토랑 이탈리아 토마토랑 같이 섞어서 끓여야지 색깔이 좀 진하게 나오거든요.
음, 음, 아,
그 코시코메라는 이탈리아 토마토 브랜드인데 요게 되게 순수한 토마토랑 소금 정도만 들어간 토마토거든요.
음, 네네.
저는 주로 이 토마토 소스를 많이 써요.
코지코메.
코지코메. 이건 사실 이렇게 그냥 먹었을 때는 맛은 별로 없어요.
음,
다른 도미가 더 많이 된 토마토도 있는데 마늘 볶아서 넣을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고기랑 마지막에 간을 추가로 더하기 위해서 초콜릿을 좀 넣어줘요.
네네. 초콜릿이요?
네, 신기하죠?
오,
보통 토마토 소스 끓일 때 설탕이 좀 들어가긴 해요. 그거를 대신해서 초콜릿을 넣는 거죠.
아, 오, 초콜릿은 상상도 못했어.
그러면 맛이 설탕 단맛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나와요. 근데 초콜릿이 들어갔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자, 토마토 소스 샀으니까 고기가 들어간 토마토 소스에는 고기의 향을 조금 죽여주기 위해서 오레가노를 좀 넣어요.
음,
오레가노. 오레가노. 오레가노 파우더.
오레가노,
오레가노가 어디 있을까요?
오레가노 파우더.
파우더는 안 나와요? 오레가노 파우더가 그냥 오레가노보다는 향이 좀 더 진하거든요.
음,
근데 이걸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네네.
오레가노 그냥 사시면 됩니다.
네네.
그러면 면을 사야 되겠죠?
그쵸?
면.
어떤 면이 좋은가요?
아무래도 고기가 들어가니까 파스타 면 속에 고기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저렇게 생긴 리가토니면 그러니까 동그란,
그러면 그쵸, 리가토니나 동그란 거. 리가토니는 조금 작고 좀 더 큰 게 이제 빠케리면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이게 모양이 같아도 사이즈에 따라서 이름이 다른가 봐요.
그쵸, 이름이 다 달라요.
아,
여기 있네요. 있고 구천육백오십 원. 요거 네 가지.
이 브랜드도 선호하시는 브랜드.
제가 주로 선호하는 브랜드는 가격 대비 제일 괜찮은 면을 선택하라 그러면 데체코 면을 제일 많이 써요.
아,
일반 외국에서 이탈리아나 프랑스 레스토랑에서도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면.
음,
스파게티 면 중에선 제가 많이 제일 쓰는 거는 스파게티니 넘버 십일. 요 제품을 많이 써요.
십일.
요 제품을 많이 쓰는 이유는 그냥 스파게티 면보다는 약간 얇고 엔젤 헤어 파스타보다는 약간 두껍고. 됐죠? 아, 초콜릿!
네네.
초콜릿 하나 사시죠.
초콜릿.
너무 진하지 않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 칠십 퍼센트가 적당할 것 같아요.
요거 칠십 퍼센트 딱 써있는 요걸 쓰겠습니다.
네네네. 네, 이렇게 다섯 가지만 사서 일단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꼬시코메 토마토 소스를 하기 전에 다진 마늘을 좀 올리브오일로 그냥 볶아주신 다음에 아주 약불, 예, 붙여주시면 되게 약불이잖아요.
네네. 예. 약불에서. 네네.
약불에서 은은하게 최대한 오래 졸여주시면 오래 졸여주실수록 더 맛은 진해지거든요. 여기에 아까 사온 초콜릿을 지금 무게를 재보니까 한 십이 그램 정도 되거든요.
십이 그램 정도.
십이 그램 정도. 초콜릿이 녹을 때까지 녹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고기를 익혀야 되니까 기름을 더, 네, 아까 다짐육 이 상태 그대로 반죽하지 않아요.
올리브 오일이죠. 반죽 안 하고요.
그냥 이대로 구워줍니다.
어.
소금, 후추. 자, 보시면 이제
오.
그 다음에
탄 건 아니죠?
아, 안 타는 겁니다.
<laughs> 어. 그 사이에 초콜릿도 다 녹았네요.
네, 하시면 초콜릿도 다 녹았죠?
네.
그럼 소스랑 고기가 준비가 다 됐어요. 올리브 오일 둘러주시고 마지막으로 면에다가 살짝 볶아주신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
아.
저희는 지금 스톡이 준비되어 있는데 물이나 그 이거 면 삶은 면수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그 다음에 버터의 풍미를 좀 더 해주시기 위해서 마지막에 버터.
아, 마지막에.
그러면 풍, 버터 풍미도 나고 이 면에 윤기도 이제 나게 되죠.
어.
볶다 보면 이제 면에 소스가 거의 입혀질 정도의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그렇게 오래 볶은 것 같진 않은데 되게 소스를 흠뻑 먹은 느낌.
네.
그 구웠던 고기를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뭐 이제 주방, 주방이다 보니까 이런 허브들이 있어요. 이거 지금 쓰는 건 뭐 처빌이라는 허브인데, 오일,
네네. 음. 올리브 오일.
그라나 파다노 치즈 좀 뿌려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오, 제가 생각하던 파스타가 아닌데?
네? 간단하게 이제 완성을 했는데 시식을 한번 해보시죠.
고기를 부셔서 먹으면 되겠죠?
그건 뭐 원하시는 대로 고기랑 같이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음. 구워서 올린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훨씬 구운 고기가 제일 맛있잖아요. 느끼하지도 않고. 아까 솔직히 올리브오일 엄청 때려 넣으시길래 전 느끼할 줄 알았어요.
저 때려 안 넣고 그냥 넣었어요.
<laughs> 계속 모든 조리 방식에서 항상 이렇게 많이 들어가서.
<laughs> 네. 네네네. 진짜 솔직하게 평가를 해주시네요.
네.
진짜 느끼는 대로.
솔직히 그냥 구우신 거밖에 없거든요. 저 이렇게 맛이 날 줄 몰랐어요. 고기는 제가 다, 먹, 다 먹어도 되는 거죠?
어, 다 드셔도 돼요. 근데 오늘 식사하고 오셨다 그러지 않았나요?
신기했던 게 마지막에 초콜릿 넣는 거?
음.
그리고 버터 넣는 거.
그렇게 단맛이 막 많이 올라오고 그러진 않죠.
하나도 모르겠어요. 메뉴 없잖아요, 이거는.
메뉴 없죠. 지금 요거 여기 나온 메뉴를 좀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진짜로.
그리고 이렇게 의뢰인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음식을 진짜 의뢰를 해주시고 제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저도 더 공부가 되고 저도 너무 재미있고 그렇습니다.
계, 계속 말씀하세요.
네.
네. 먹, 먹, <laughs> 먹게.
아, 저 계속 말하라고? 아, 드세요. 네.
<laughs> 풍미가 엄청 좋네요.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니까 하여튼 일곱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바삭바삭한 시어링이 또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뒤집을 때 탄 줄 아셨죠?
솔직히 탄 줄 알았어요. 다시 찍자고 하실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